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떤 상세 페이지가 더 눈에 들어오시나요? 어느 쪽 매출이 더 높을 것 같으세요? 온라인 사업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상품 소싱, 가격 설정, 상품 등록, 광고 등등 나열하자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진짜 이것보다 중요한 게요. 아무리 마케팅을 잘해도 상세 페이지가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광고비를 많이 써도 매출은 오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제 막 온라인 사업에 뛰어든 왕초보들이 가장 막히는 부분도 바로 상세 페이지죠. 초보들은 쿠팡에 테스트 상품 하나 올리는데도 상세 페이지 작업에 몇 시간이나 걸리고 막상 결과물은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많으셨을 거예요. 게다가 자본도 많지 않으니 저렴한 곳에 맡겨 내가 원하는 퀄리티에 못 미쳐도 울며 겨자 먹기로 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매출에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저도 전에는 잘 팔리는 상세 페이지의 차이를 깨닫지 못했을 땐 많이 헤맸습니다. 디자이너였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만큼은 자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단지 기획이 좋아서 디자인이 멋져서 고객들은 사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은 뒤에 현재는 월 순수익 1,000만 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말로만 하면 이해가 안 가실 테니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떤 상세 페이지가 더 눈에 들어오시나요? 어느 쪽 매출이 더 높을 것 같으신가요? 여러분들 생각처럼 왼쪽에 상세 페이지 판매자분이 더 많은 매출을 내고 계십니다. 기획력 물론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고객이 우리의 기획 의도를 정확히 이해하고 매력을 느끼게끔 보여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아무리 기획이 훌륭해도 고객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훌륭한 디자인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우린 판매에 도움이 되는 디자인을 하면 되는 겁니다. 고객들이 상세 페이지 읽기 쉽게 그리고 제품 포인트 강조하는 방법을 오늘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상세 페이지 디자인 구조죠. 일반적으로 옥수수나 수박 같은 가족들이 함께 즐기는 과일들은 호감을 높이고 친환경 안심 먹거리와 자연스럽게 연결하면서 친근하고 밝은 느낌으로 디자인을 많이 진행하게 됩니다. AI로 이곳에 옥수수 캐릭터를 한번 만들어서 이번엔 사용해 볼 거예요. 간단하게 AI에 한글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한글로만 쳤는데도 너무 귀여운 캐릭터가 나왔죠. 그러면 이 캐릭터에 여러 가지 모양을 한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해서 옆에 두고 이번에는 이미지를 선택하고 Edit Image로 가겠습니다. 여기에 밀짚 모자를 씌워달라고 해볼게요. 너무 귀여운 밀짚 모자가 나왔죠. 하나만 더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모자도 씌워보고 왼쪽을 가리키는 이런 모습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앞에서 만들어 놓은 것도 있지만 이것도 너무 귀엽게 나왔네요. 이 캐릭터는 지금 되어 있는 원형 안에 넣어서 타이틀을 강조해주는 용으로 사용해도 되고, 배경을 제거해서 이렇게 오른쪽에 보이는 형태처럼 캐릭터를 위주로 해서 디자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원형 프레임을 찾아보시면 이렇게 프레임이 있습니다. 이곳에 쏙 컨트롤 V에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미지가 커서 잘 안 보이는 거니까 줄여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는 이런 이미지들은 모두 피그마 AI로 생성한 겁니다. 잘 나왔죠?
중요한 selling point 3개는 강력한 구매 요인이 될 수 있는 만큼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서 강조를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단에 draw로 들어가셔서 브러쉬를 선택해 주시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색은 노란색으로 바꿔줄게요. 그런 다음에 복사해서 이런 식으로 나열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디자인 모드로 나가시고요. 순서대로 저희가 작업을 좀 하기 쉽도록 이름을 먼저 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1번. 그런 다음에 이 선들을 모두 다 선택해서 줄여주세요. 왼쪽으로. 오른쪽에 있는 stroke의 투명도를 0으로 바꿔줍니다. 그런 다음에 복사를 해서 방금 저희가 투명도를 했던 이 선을 모두 선택하고 다시 길게 늘려주시고 투명도를 100으로 바꿔주세요. 이렇게 하고 저희는 바로 프로토타입으로 갑니다. 프로토타입을 가면 이렇게 플러스가 나오죠? 바로 선택을 하고 interaction은 on tap이 아닌 After Delay, Smart Animate, Ease In으로 하셔서 200으로 해주겠습니다. 다시 앞으로 가는 애니메이션도 걸어줘야 되니까요. After Delay 똑같이 하지만 이번에는 인스턴트로 해서 걸어주시면 다시 앞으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쉽게 결과가 나오는데요. 제 채널 영상들을 봤던 분들이라면 너무 여러 번 해서 쉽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오른쪽처럼 캐릭터를 이용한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프레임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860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색상은 왼쪽에 있는 색을 저는 찍을 거고요. 저희가 조금 전에 만들었던 캐릭터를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피그마 AI에서 리무브 백그라운드를 해서 배경을 제거해 줄게요. 사이즈를 줄이고 적당한 위치에 올려준 다음에 텍스트를 써줍니다. 캐릭터를 사용하실 땐 캐릭터의 이름을 하나 만들어 주시는 것도 방법이겠죠? 밑에 있는 건 필기체로 한번 넣어 볼게요. 녹색으로 넣어준 다음에 안쪽에 있는 이 영역, 박스 영역을 그려줄게요. 프레임을 선택해서 그려준 다음에 색을 우선 흰색으로 넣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미지와 타이틀 영역을 따로 분리해서 가져갈 거예요. 하나 컨트롤 D를 해서 복사해 주시고 이미지 넣을 사이즈 대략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곳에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위에 있는 타이틀 부분과 아래 이미지 영역을 선택해 주시고 전체를 다 안쪽에 있는 영역을 fill로 바꿔서 동일하게 바꿔줄게요. 이제 텍스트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Auto layout 해서 예쁘게 모양 잡아줬고요. 중간에는 여백을 없앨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는 전체 프레임을 오토 레이아웃을 만들고요. 세 개니까 복사 컨트롤 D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이렇게 생깁니다. 두 개를 모두 선택해서 다시 오토 레이아웃 만들어주면 아래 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AI가 나타나면서 복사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는 하나만 만들면 더 쉽게 만들 수 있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더 잘 팔리는 상세페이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고객들이 알고 싶은 말만 쏙쏙 보일 수 있게 가독성 신경 써주시고, 특히 이런 캐릭터 이용하게 되면 제품에 감정을 이입시킬 수 있기 때문에 쇼츠나 SNS에도 연결해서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럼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